네, 반갑습니다. 제네딕트 영어 지금 11월 1주차 첨삭 자이스토리 어휘어법 완성 A 7번부터 A 10번까지 총 4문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사실 4문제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이 부분이요, 여러분. 1, 2등급 킬러 문제로 보통 많이 나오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꼼꼼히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문제 영상을 보기에 앞서서 7번부터 10번까지 4문제 먼저 본인이 풀면서 이유를 한번 작성을 해보고 그 다음에 지금 영상을 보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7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1번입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that이 있으면요, 여러분. 사실 문법 문제에서 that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 that이 뭐 관계대명사 that일 수도 있고, 접속사 that일 수도 있고, 뭐 동격의 that일 수도 있고, 그냥 일반 지칭하는 대명사의 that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that of their surroundings라고 해가지고 지금 뒤에 얘가 지금 한 덩어리로 오고 있죠. 뭐 뒤 관계사나 접속사라면 뒤에 주어 동사가 있거나 뭐 완전하고 불완전하고 이걸 따져야겠지만 여기에서는 아, 관계사로 쓰인 게 아니라 대명사로 쓰인 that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대명사 지칭 문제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요. 말 그대로 해석을 해주시는 수밖에 없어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해석을 해서 지금 제가 지칭하는 게 단순지 복순지, 얘가 지칭하는 게 단순지 복순지를 골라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은요, may be particularly relevant. 지금 특히나 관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For warm-blooded animals 하면은 이제 따뜻한 피 동물이니까 온혈 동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온혈 동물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어떤 온혈 동물인지에 따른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나와 있죠. 바로 뒤에 동사 왔으니까. 어떤 온혈 동물이냐면 that must expend a lot of energy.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야 하는 온혈 동물이라고 하네요. 근데 to maintain a body temperature higher. 지금 신체 온도를 더 높게 유지하기 위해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their surrounding. surrounding 하면은 우리 무슨 뜻이죠? 그렇죠. 주변 환경, 뭐 주변 온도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여기선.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surrounding이 지금 환경이라는 뜻인데 얘가 지금 지칭하는 게 국어상으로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들의 주변 환경의 무엇보다 지금 더 높은 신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써야만 하는 온열 동물이랑 특히 관련이 있다가 되는 건데 이 that이 지금 지칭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그렇죠. 얘가 지금 지칭하는 것은 주변 환경의 온도를 지칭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temperature 나와 있는데 여러분, 단수로 나와 있나요? 복수로 나와 있나요? 그렇죠. 단수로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도 앞에서 언급된 명사인 temperature를 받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단수여서 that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복수면은 those로 나왔겠죠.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밑에 작성을 하실 때 1번 that이 결국 지칭하는 게 앞에서 언급된 temperature이기 때문에 지금 얘가 맞다라고 써주셨으면 되고요. 다음 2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지금 뭐 얘가 분사 구문일 확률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병렬일 확률도 있고 뭐 동사가 맞냐 아니냐 그걸 따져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장을 처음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Indeed, 실제로요. Many small mammals, 많은 작은 포유 동물들인데 어떤 포유 동물들이냐면 living in cold climate, 추운 날씨에서 사는 많은 작은 포유류들입니다. 그러면서요, 지금 이 많은 작은 포유류들에 따른 설명을 쫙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거는 빈칸 문제가 아니고 어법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작은 포유동물이 뭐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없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문장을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문장의 주어는 many small mammals였고요. 뒤에 있는 living in cold climates는 꾸며주는 아이였습니다. 그러면 주어가 왔으니까요, 여러분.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죠? 그렇죠. 동사가 나와야 되죠. 고로 2번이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지금 주어가 many small mammals 복수로 나왔으니까 얘가 동사 자리로서 tend로 나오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end to sleep a lot. 지금 많이 자는 경향이 있다. 많은 작은 포유동물은 많이 자는 경향이 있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부분이었고요. 고로 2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주어가 복수로 나오고 있어서 마찬가지로 복수 동사인 tend가 나와야 한다로 써주시면 좋겠네요. 네, 그 다음 3번입니다. Yet, 그러나요. 하지만 sleep does not appear. 수면은요, 지금 어떻게 한 것 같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뭐인 것으로 나타나지 않냐면 to have evolved. 진화되어 온 것 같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to have pp가 뭔지 조금 알고 가셔야 할 필요가 있어요. 미리 요거는 조금 설명을 하고 갈게요. To have pp는 완료 부정사라고 합니다. 완료 부정사. 완료 부정사 to have pp는요, 얘를 언제 쓰냐면 지금 본동사보다 이전 시제를 나타낼 때, 이전 시점을 나타낼 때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말 그대로 문장의 본동사보다 to부정사의 시제가 먼저 일어났을 때 얘가 앞서 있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to have pp의 시제를 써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수면이 나타나지 않는데 진화한 것으로 나타나지 않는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게 부정이 들어가면 여러분이 헷갈려하는 경향이 있어서 부정을 지금 뭐 의미를 찾는 문제가 아니니까 부정을 빼놓고 생각을 하자면 수면이 지금 나타나는 건 우리가 보는 지금 현재 그 시점에서 지금 이렇게 진화한 것으로 보이는 그 현재의 시점을 나타내는 건데 지금 온혈 동물에게만 진화해온 건 과거 옛날부터 지금까지 온혈 동물이 진화해온 그 과정을 전부 다 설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장의 본동사인 appear보다 지금 to부정사가 먼저 일어났어요. 진화해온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니까 얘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온 이제 완료 시제가 들어가야 돼서 그래서 지금 3번은 to부정사가 완료 부정사의 형태로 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료 부정사라고 써주시면서 지금 본동사보다 이 to have pp 진화해온 게 먼저 일어났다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4번입니다. 지금 사실 저희 반 학생들한테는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건데 compare이 나오면 여러분 compare A with B라고 해서 A와 B를 비교하다라는 표현으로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요. A에 해당하는 지금 여기 B 부분은 the active waking state가 지금 B에 해당하는 부분일 거고 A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있나요? 없나요, 여러분? 그렇죠. 지금 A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없어요. 문장에서 목적어가 빠졌다는 것은 얘가 지금 원래 목적어를 가지는 아이인데 목적어가 빠졌다는 건 수동태가 되면서 지금 목적어가 주어로 이동되었기 때문에 빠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목적어에 해당하는 부분 없는 것만 보아도 아, 얘가 그러면 수동의 형태, 그러니까 즉 과거 분사 PP의 형태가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앞에요. 지금 접속사 as가 나오는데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주어 동사가 없죠. 주어 동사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접속사 뒤에 it is가 생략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것이 뭔가 활발하게 활발하게 깨어있는 상태와 비교되어져 봤을 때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4번은 뭐 지금 수동 분사 구문이라고 쓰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마찬가지로 앞에 부사절에서 it is가 생략된 분사 구문이라고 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5번입니다. 5번은 지금 is 나왔으면 쉽죠. 그냥 주어랑 수일치를 잘 시켰냐를 물어보는 거였고요. 지금 보시면 the additional energy conservation 하고 전치사구 꾸며주는 거 묶고 또 전치사구 꾸며주는 거 묶고 to sleep 꾸며주는 거 묶으니까 아, 주어가 the additional energy conservation이 주어니까 당연히 단수 동사가 맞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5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동사도 단수 동사로 나왔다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8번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의 시작도 지금 is가 나오고 있네요. 그러면 냅다 수일치를 시켜주시면 되겠죠. 지금 the growth 명사 나오고요. 명사 뒤에 전치사구 나오니까 쫙 묶고 such as eWorld and FaceBase 꾸며주는 거니까 쫙 버릴게요. 그러면 주어가 이렇게 쫙 긴데 주어에서 핵심이 되는 건 the growth가 되기 때문에 지금 주어고 동사로서 단수 동사가 잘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서도 1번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동사도 단수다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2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번 같은 경우에는요, 또 콤마 찍고 ing가 왔는데 문장을 처음부터 한번 분석을 해봐야 알 수 있겠네요. 이게 무슨 문장인지. More than 60% of their users, 그들의 이용자 60% 이상이요. post 하면은 이제 무엇 무엇을 게시하다라는 타동사예요, 여러분. 게시하다. 인터넷에 글을 올리다 할 때 그 게시하다. 이용자의 60% 이상이 게시합니다. 뭐를? Their personal photos. 개인 사진을 게시합니다. As many as 2 million pictures a day. 하루에 200만 장이나 되는 사진을 그들의 지금 게시를 한다고 해요. 그들의 개인적인 사진을. Making eWorld the top photo website in the country. 인터넷 세상을 지금 전국에서 최고의 지금 웹사이트로 만들면서 라고 해석이 되는데 문장의 구조를 한번 따져볼게요. 지금 보시면은요, 문장이 전에 봤을 때 more than 60% of the users가 주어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 post 나오고 있고 their personal photos 목적어 나오고 있고요. 뒤에 어차피 꾸며주는 거니까 없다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완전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콤마 찍고 ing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무슨 문장이죠, 여러분? 그렇죠. 지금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계속 분사 구문 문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분사 구문의 속성은요, 여러분. 밑에다 잠깐 쓰고 이야기를 할게요. 분사 구문의 기본적인 속성은 동시동작이나 아니면 연속 동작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이 되는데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지금 인터넷 세상을 최고의 웹사이트로 만들면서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분사 구문으로 사용되었고, 아, 우리가 이런 걸 조금 이제 고등학생들은 이제 부대 상황이라는 걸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어쨌든 분사 구문이었고요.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분사 구문이라는 건 지금 이런 식으로 주절의 주어가 지금 꾸며주는 절의 주어랑 똑같을 때 주어를 생략시켜서 생략된 주어와 능동이냐 수동이냐의 관계를 따지는 건데, 보시면 60% 이상의 사용자들이 인터넷 세상을 지금 the top photo 웹사이트로 만드는 주체인가요? 대상인가요, 여러분? 그쵸? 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최고의 웹사이트로 만드는 주체이기 때문에 주체는 뭐다? 주체는 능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능동분사구문으로서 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항상 기억하셔요. 지금 능동이면 주체가 되는 거면 능동이고 당하는 대상이 되어지면 수동이 되는 건데, 여기서는 생략된 주어인 이 사람들이 지금 이거를 이렇게 만드는 주체니까 아, 얘는 능동분사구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는 능동분사구문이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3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3번은 뭐 이제 쉽죠. 관계대명사 what은 항상 제가 불쌍한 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선행사도 없고 그리고 뒤에 불완전한 절이 오기 때문에 이제 가진 게 없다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문장의 동사가 어떤 건가요, 여러분? 그렇죠? 지금 is가 동사가 되어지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뭐 선행사 what 같은 경우에는 선행사 자체를 포함하기 때문에 앞에 선행사가 따로 존재하지 않고 may not realize, 지금 이 realize 다른 목적어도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what이 맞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3번 같은 경우에도 선행사가 없고 얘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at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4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Everything that people post. 사람들이 게시하는 모든 것은요. 하고 주어가 나왔고. 자, 동사 여러분 어떤 걸까요? 그렇죠. 지금 여기서는요, 동사가 빠졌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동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주어가 everything이니까 동사가, 자, 여기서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everything, 모든 것이라고 하면 이제 학생들이 아무 생각 없이 복수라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thing one body로 끝나는 대명사들은 항상 단수 취급을 해서 단수 동사가 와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being이 아니라 is가 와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번 같은 경우에도 얘가 동사 자리이고 주어가 everything, 해석은 복수처럼 될지라도 지금 thing으로 끝나는 대명사기 때문에 단수 동사가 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is가 된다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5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ecently, 최근에요. E world sold all user content. 이 인터넷 세상은 지금 팔았습니다. 모든 이용자 컨텐츠를 팔았습니다. 자, 근데 어떤 컨텐츠냐면 그 웹사이트에 자, 게시된 컨텐츠겠죠. 지금 이렇게 모든 사용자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 의해서 게시되어지는 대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얘가 어떻게 스스로 게시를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게시되어지는 대상이어서 과거 분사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5번 같은 경우에는 앞의 명사를 수식하는 과거 분사다라고 작성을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9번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어렵다고 느낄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지금 고3 평가원 문제였는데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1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to부정사가 나오고 있는데 선생님이 얘기를 하지만 사실 to부정사가 이제 정답에 해당돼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조금 해오고 있어요. 좀 꼼수긴 하지만 일단은 1번 문장을 좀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The knowledge of another person's affairs가 주어로 나오고 있고 지금 동사가 can tempt로 나오고 있습니다. tempt는 여러분 무슨 뜻이고 몇 형식 동사인가요? 그렇죠. 뭔가를 유혹하다, 뭔가를 부추기다 라는 뜻의 5형식 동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5형식 동사로 나왔다면 뒤에 있는 the possessor of this information이 목적어, 그리고 뒤에 있는 아이가 목적격 보어가 될 건데 이건 여러분 외우셔야 돼요. tempt 같은 경우에는요, 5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to부정사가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앞에 두 개는 선생님이 필기를 정리해줬지만 여기서부터는 본인이 직접 필기를 해주도록 하세요. 뭐 예를 들면은 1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tempt가 5형식 동사로서 이런 뜻을 가지는데 얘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기 때문에 1번이 맞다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2번입니다. 이야, 지금 참 사실 도치 공부는요, 여러분 계속 하셔야 돼요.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only when 도치고요. Only when 도치는 말 그대로 only when 플러스 동사 주어의 어순으로 나와지고 있는 거고요. 지금 그래서 보시면 only when the information is repeated, 그 정보가 반복될 때에만 하고 지금 조동사 can 나오고 있죠. 지금 이런 식으로 조동사 있을 때는 조동사 오고 주어 오고 동사 원형의 어순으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지금 조동사 왔으니까 그 뒤에 its possessor 주어로 나오고 있고 뒤에는 지금 조동사 can 왔으니까 우리 조동사 뒤에는 어떤 형태로 쓰죠, 여러분? 그렇죠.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도치 문장으로서 조동사 뒤에 오는 동사 원형 자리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석을 해보자면요. 지금 그 정보가 반복될 때에만 그것의 소유주는, 그러니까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사실을 바꿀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문장이기 때문에 지금 동사 원형의 자리가 맞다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3번입니다. 3번은요, 여러분 사실 뭐 이걸 외워두면 굉장히 편하긴 해요. Keep A to oneself라고 한다면 무엇 무엇을 비밀로 간직하다라는 뜻인데, 간직하다. 뭐 지금 뭐 요걸 외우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재귀대명사는 우리 기본적으로 주어랑 목적어랑 같을 때 또는 지금 강조를 위해서 쓰이는 게 재귀대명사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그가 그의 정보를 그 스스로 지금 비밀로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신 스스로 지키는 것이어서 지금 재귀대명사가 오는 자리구나 라는 것을 마찬가지로 알 수 있고요. 네, 그 다음 4번입니다. 아마 4번을 정답으로 한 친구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지금 우선 이제 팩트부터 얘기를 하자면요, 여러분. So to say 하면은 우리 말하자면이라는 그냥 꾸며주는 아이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latently contained in the secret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뭐 비밀 속에서 잠재적으로, 비밀 속으로 잠재적으로 포함된 이라는 문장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보시면 이 that이 여러분 무슨 that인지부터 조금 밝혀주셔야 합니다. 저 that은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일단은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나오는 절에서 so to say라는 꾸며주는 것과 그리고 이 여기 secret까지 또 꾸며주는 게 두 개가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요, 이 앞에는 쫙 다 꾸며주는 아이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뒤에 어떤 형태가 나와야 될까요? 그렇죠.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어떤 형태로 나오죠? 그렇죠. 지금 여기는 동사 자리가 되어 주셔야 합니다. 문장에 동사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특히 주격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선행사는 feeling of superiority, 지금 우월함의 감정이라는 게 선행사로 나오고 있고요. 여기 있는 fully는 뭐 뒤에 있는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 자리였고 얘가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얘가 정답은 actualizes 로 지금 문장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도 사실 이렇게 듣고 보면 아, 맞네. 중간에 있는 아이들은 꾸며주는 거였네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을 한번 해석을 보자면요. 폭로의 그 순간에만 그게 완전히 실현되는, 뭐 말하자면 지금 비밀 속에 잠재적으로 포함된 우월함의 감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 문장 안에서 뭔가가 막 꾸며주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문장이 헷갈릴 때는 최대한 끊어서 읽어보시고 꾸며주는 이렇게 콤마 콤마 그 중간에 삽입절이나 삽입어구 이런 거 나와 있으면 다 제껴놓고 지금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결국 뭐 4번 같은 경우에는 작성하실 때 앞에 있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었고 뒤에 있는 여기서부터 so부터 secret까지는 꾸며주는 부분이었으니까 다 제끼고 지금 뒤에는 동사 자리였기 때문에 얘가 actualizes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지금 여기에는 5번에는 whose가 나오고 있어요. whose가 지금 뭐를 지금 받아주고 있는지를 조금 알아주시면 되는데 지금 일단은 이 문장은 해석을 조금 해볼게요. 가십, 그러니까 뭐 뒷공문이라고 하는데 그냥 가십이라고 하겠습니다. 가십 제작자는요, 뭔가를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some of the fame of the subject of gossip, 그러니까 그 가십의 어떠한 대상의 명성의 일부가 will rub off on him, 그에게 옮겨질 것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 근데 지금 여기 as whose friend he presents himself, 그가 그 스스로를 그의 친구라고 제시를 하면서 라고 해석이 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서는요, 사실 제가 이거를 설명하면서 조금 학생들을 이해시키느라 굉장한 어려움이 있었는데, 원래 문장이라면 여러분, he presents himself as his friend가 되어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요. 지금 나 자신이 있고 내가 가십이 주체가 되는 대상이 연예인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있는 he는 이제 내가 되는 거고요. 나는 소개를 합니다. himself, 나 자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되는 거고 as his friend니까 그의 친구로서 나를 소개한다니까 여기 있는 his는 그 연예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받아줘야 되는 부분 잘 볼게요. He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himself 들어가 있습니다. 자, as 똑같이 앞에 나와 있고요. friend 똑같이 남아 있어요. 근데 지금 얘가 who, his가 아니라 whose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여러분. 자, 잘 생각을 해보세요. 첫 번째로는 지금 이렇게 콤마로서는 우리가 문장을 연결을 할 수 없어요. 문장을 연결하려면 어떠한 뭐 접속사라던가 이런 게 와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관계 대명사라는 건요. 관계 대명사라는 건 얘 자체가 접속사 역할도 하면서 대명사 역할도 해주는 아이가 되는 겁니다. 이 두 개가 합쳐져서 관계대명사가 뭐 주격이든 목적격이든 이런 형태가 되는 건데 지금 우리는 이 문장 안에 들어가서 연결을 해줄 수 있는 접속사 역할도 필요하고 그리고 지금 his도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대명사 역할을 해주는 아이도 필요해요. 근데 그러면서 뒤에 있는 명사인 사람을 수식하는 아이도 필요하니까 그로 인해서 지금 소유격 관계대명사인 whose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결론은요. 지금 얘는 앞에 있는 선행사, 그러니까 the subject of gossip, 가십의 주체, 그러니까 그 연예인, 뭐 그걸 지금 선행사로 받아주고 있는 거고요. 지금 얘가 friend를 수식하는 부분으로서 지금 이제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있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개념이 막 섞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결국에는 아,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고 원래는 뒷부분에 있어야 될 표현이긴 한데 얘가 지금 얘를 수식함과 동시에 문장 안에 들어가면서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관계사 역할을 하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가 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은 그냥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굳이 얘를 해석으로 따지자면 the subject of gossip의 친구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얘가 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몇 번이죠? 저희가 앞에서는 정답을 안 찾았는데 앞은 선생님이 다 이제 작성을 했으니까 그걸 보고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고 지금 9번에 대한 정답은 4번임을 알 수 있겠네요. 네, 그럼 마지막 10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에 1번입니다. 자, whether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whether는 지금 우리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으로서 명사절을 아닌지라는 뜻으로서 명사절을 받아주고 있죠. 지금 해석을 해보시면요. 지금 이 사람이 뭐 어떤 사람인지는 중요하지 않고요. 이 사람이 질문을 받았을 때 whether he was ever lost, 그가 길을 잃은 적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니까 1번은 지금 명사절에 해당하는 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는 whether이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1번은 명사절 whether이다. 그러므로 해석이 뭐뭐인지 아닌지가 되는 게 맞다 정도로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2번입니다. 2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사에 대해 동사 자리죠. 뭐 요거는 쉽죠. 동사의 병렬로서 나오고 있고 could always 조동사에 따른 동사 원형 1번, 동사 원형 2번, 동사 원형 3번, 동사 원형 4번, 마지막으로 동사 원형 5번으로 나오는 2번은 동사 병렬 자리였고요. 다음은 3번입니다. 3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자, 선행사가 있나요, 없나요? 선행사가 없죠. 그리고 뒷문장이 완전합니까? 불완전합니까? 그렇죠. 뒤에 문장이 지금 완전한 문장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that은 무슨 that이죠? 그렇죠. 접속사 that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4번입니다. 자, all it takes to disorient most people outdoors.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묶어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 모든 것은 모든 것인데요. It takes to disorient most people outdoors라고 하네. 그러니까 필요한 모든 것인데요. 뭐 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이냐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outdoors, 야외에서 길을 잃게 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은 이라고 지금 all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자리였습니다. 그럼 여기가 being이 맞을까요, 여러분?
아니죠, 그쵸? 지금 여기는 동사 자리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All이 all 뒤에 지금 이런 식으로 관계사절이 지금 이런 식으로 이어질 때는요. 얘를 해석을 오직 한 가지 또는 전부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이럴 때는 지금 취급을 단수 취급을 해서 단수 동사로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지금 is가 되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선생님 또 이게 관계사절인지 어떻게 알아요? 라고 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 목적어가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마찬가지로 생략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all에 해당하는 동사로서 이런 경우를 따라 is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5번은 해석을 하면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So-called 하면 이제 소위라는 뜻이에요. 꼭 요거는 조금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the so-called instinctive sense of direction, 소위 본능적인 방향 감각은요, is only as good as the information. 어떤 정보만큼이나 유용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떤 정보냐면은 그러한 감각을 만드는데 만들기 위하여 사용되는 정보. 해석을 해봤을 때 얘가 만들기 위하여 사용되는 이었으니 뭐뭐 하기 위해는 우리 부사적 용법의 목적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서 아, 얘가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정답은 4번이었고요. 자, 지금 문제가 확실히 이전 주보다는 조금 많이 어려웠죠? 1, 2등급 킬러 문제들이 나와 있는데 지금 좀 꼼꼼히 이제 어법 문제는 항상 묶어가면서 지금 차근차근 필요 없는 부분을 버리고 푸는 연습을 계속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